그래, 해와까지 일본이. 그러면 어머니가 해와 대표로 일본의 전통적 정수노정을 어버이를 모실 수 있고 남편을 모실 수 있고 부모를 모실 수 있는 딸로서의 책임을 가져야 할 것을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해서 그런 사명을 가져가지고 그 처음 대중 앞에 나타나면 내가 어머니 알아. 어머니 내가 잘 알지. 천성이 그렇고 보기에는 얌전하고 다 이러지만 대담한 데가 있다고. 왜냐면 어려운 문제가 오게 된단 말이야. 아무 내색 변함없이 그것을 서슴지 않고 참 냉철하게 이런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전부 다 생각을 하고 있다는 사실 놀라운 데가 많다고. 내가 어머니 있는 데 자랑해서 안 됐지만 말이야. 없는 데 자랑보다 있는 데 자랑하면 미안한 거지만 말이야. 그래, 이제 선생님이 책임 다 했어. 이제 통상 겪을 수 있는 멋진 싸움터에 있어서 싸움은 다 끝났다고. 응? 싸움은 다 끝났어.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제 교육을 해야 되고 어머님의 가법을 중심 삼은 정서적, 사랑적 전통을 세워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 대신 가가지고 일본을 일주일 동안, 10일 동안에 완전히 뒤집어바꾼 거야. 그게 천운이 같이 해서 그런 거야. 그게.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것을 아시고 이제부터 세계 조류에 어디 목에 서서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된다는 어머니를 모시고 여러분들 일본 갔다 와야 돼요. 네? 어머니와 같이 일본을 가가지고 어머니부터 품겨가지고 가인 아버지 품겨가지고 아버지 앞에 봉헌해야 돼. 미국과 연합 연결시켜가지고 구라파 독일과 연결시켜가지고 이제 한국으로 찾아올 때가 됐는데 한국 정부가 이제 이 축복가정들이 한국에 들어와 살겠다 할 때 한국 정부가 반대하면 안 되지. 응? 남북통일 한국 정부가 반대가 되면 김일성 지역 북한으로 들어갈 것이다. 어때? 응? 아니 미국이 날 반대 소련이 내가 갈 수 있는 소련의 저 크레믈린 사무실 내가 한 방 나들은 째깍 내줄 거라고. 응? 크레믈린 궁지로 사무실 만들면 좋겠지? 자, 그래. 망할 수 없고 죽을 수 없어. 살아남아야지. 에? 너 살아남는 길이 그냥 그대로는 안 되는 거야. 저길 넘어가야 돼, 저길 넘어가야 돼. 그래서 저기에서부터 천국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환고향 하니 거기서부터 경계선이 저 넘어서는 날에는 천국이 판도가 벌어져요. 통일민족군이 벌어져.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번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1천만 신중에 환고향 불을 지르고 뿐만 아니라 서울이라든가 도시민을 중심으로 자기 농촌을 버리고 도시 집중한 모든 청소년들에게 불을 지를 수 있는 좋은 자리야. 이래 가져가지고 전부 다 저변에서부터 눈물을 흘리고 품고 형제지 우애를 가져가지고 남한동포 북한동포 형제와 같이 자기 모든 것을 나눠 먹으면서 거기서부터 재출발함으로 말미암아 그 국가는 없어. 가인아벨 때 국가 있었어? 국가 있어서 없어. 국가 후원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국가 후원은 둘 다 망해. <laughs> 대한민국이 오라면 그 문총재 가르침을 거국적으로 가르칠 것이고 다 그럴 텐데 그걸 몰라. 그래서 아담 가정에 가인아벨이 생겨날 때는 국가가 없어. 국가 후원할 수 없어요. 죽어도 자기들끼리 죽기 시작한 거야. 이제 환고향 했으니 이제 선생님이 후원해주면 안 돼. 에? 아, 가인아벨 전부 다 지금 이 싸움판 전부 다 지금까지 후원해준 것들 뻔한데 거기에 이 자기 기반 닦는데 말이야. 자기가 잘못한 죄를 전부 다 던져가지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풀어주면 되겠어? 어? 어? 자기가 죄진 건 자기가 풀어야지. 이때 누구 후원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똑똑히 알고 위신과 체면 세운 데 있어서 예. 선생님이 세운 간판 앞에 오점을 내기지 않고 거룩한 후손의 길을 가주기를 바라면서 비는 마음 가지고 또 그 반면에 축복하는 마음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끝내려고 해요. 이제부터 뭐라고 하는 말이야. 그 어머니 저 일본 가가지고 우리 어머니 얌전한 어머니고 선생님 그림자밖에 안 됐지만 말이야. 내가 어머님을 제2교주로 발표한 지가 얼마나 됐나? 1년 넘었지? 1년, 어? 1년 넘었지? <laughs> 그러니까 해화국가 어머니 해와대장 아니야. 해와대장으로서 해화쫄개 일본 나라 여성들을 중 삼아가지고 제일 최고의 페달이야 그러다. 그 수상부인이 없나 무슨 뭐 장관 부인은 수두룩하고 뭐 지사 뭐 현지사 수두룩하고 뭐 국회의원들은 수두룩하게 너저분한 잘났다는 바람도 여자들 그래서 동서양을 주름 잡으면서 자기 마음대로 드나드는 패들이야. 영어도 잘하고 불라도 잘하고 그런 패들. 참 꼭대기를 엮어가지고 이래가지고 그 꼭대기는 그 잘났다는 사람하고 오줌을 한번 쓱 싸물으면 다 거기 젖어가지고 헤엄치고 자기 생각 못해가지고 아이고 구해서 어떤 사람에게 하나 어머니밖에는 어머니 구해줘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아우성치는 그럴 수 있는 자리에 딱 세웠다고 해. 그게 여자 대왕님이 돼가지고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늘 여기 영화 보고 말이야, 어머님의 제2교주의 자격을 완전히 내가 공인할 수 있는 자료를 제공하는 이것 보고는 선생님 대신 존경해서 선생님한테서 훌륭하게 모셔드리는데 시기 안 할게.